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오후 두 시 일본 도호쿠 앞바다에 규모 구 점 영의 초대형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지진 직후 일본 전역에 귀를 찌르는 듯한 쓰나미 경보가 발령됩니다. 주민들은 대피를 시작했지만 시간은 너무 짧았습니다. 바닷물이 갑자기 빠져나가며 드러난 해안. 이 현상은 곧 거대한 쓰나미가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. 시속 칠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초고속 파도, 최고 사십 미터 높이의 물벽이 육지를 향해 질주했습니다. 도로와 마을, 항구와 농지가 단 몇 분 만에 거대한 물에 잠기며 모든 것을 삼켰습니다. 이 재난으로 일만 팔천 명 이상이 목숨을 잃고 수십만 명이 삶의 터전을 잃었습니다. 쓰나미는 자연이 가진 가장 무서운 힘. 그러나 우리는 준비를 통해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의 교훈을 잊지 마십시오. 재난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.